반복해 호흡하며 내 몸 가운데 가장 불편하고 답답한 곳을 알아차려 보겠습니다. 위장, 폐, 심장, 가슴, 어깨, 허리, 목, 머리, 어디입니까? 바로 연결된 듯이 숨이 들어간다고 상상해 봅니다. 아픈 곳에 집중하며 숨 들이쉬고 깊게 내쉽니다. 숨 들이쉬고 후 내쉬고 들숨으로 아픈 곳이 따뜻하고 부드러워집니다. 날숨으로 통증과 긴장이 바닥으로 스르르 빠져나갑니다. 온 세포가 미소 짓고 내 마음이 고요하고 편안해집니다. 이제 몸 전체를 의식하며 숨을 쉬어보겠습니다. 온몸이 마치 허파처럼 호흡한다고 상상해 봅니다. 전신으로 숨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반복합니다. 들숨에 긴장한 몸에는 온기와 생기가 채워지고 날숨에 스트레스가 빠져나갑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이제 내가 있는 공간 전체를 느끼며 공간과 함께 호흡해 봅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들숨과 날숨의 모든 것이 평화롭습니다. 내가 깊이 흘러갑니다. 지금부터 시간을 되돌려 유년기로 가보겠습니다. 우리의 의식은 시간과 공간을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습니다. 눈을 감으시고 어린 시절 첫 번째 겪은 두렵고 아픈 기억을 떠올려 봅니다. 괴로워 생각하기 싫지만 외면한다면 내 삶에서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재생되어 고통을 줍니다. 기억은 시간이 흐르면 서서히 빛을 발하기도 하지만 내 의지로 곧바로 놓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제 어린 시절 그날로 돌아가겠습니다. 진행 중 답답해지시면 한숨을 쉬거나 아, 낮은